몰아내자!
자, 시청 앞입니다. 저쪽에 대한문입니다.
언론 참사! 대한민국을 통째로 참사 공화국으로 만드는 문재인을 몰아내자!
우리 대한민국 균형을 갖지 않는
출발해 주십시오. 기수분 출발해 주십시오. 태극기 기수 그리고 대한애국당 버스 앞으로 전진해 주시기 바랍니다.
완전히 서울 시내가 마비가 됐습니다. 태극기로 가득 찼습니다.
그 뒤에 애국단이 또 따라오니까 우리 선배님들 진행, 오하이를 맞춰서 진행해 주시고, 역도포는 차량이 역도포를 끌고 가는 것이 아니고 역도포가 차량이 역도포 뒤에 있을 겁니다. 아니, 진짜 기술단 뒤에 있을 거니까 네, 기술단이 이 차를 끌고 가는 겁니다. 예. 예. 자, 그러면 여기 요건 간격을 띄워주시고 기수단 기수단 뒤로 들어갈 거니까. 예. 저 차가 운영이 안 되는 차야. 아니, 우리 차야. 우리 차인데.
인도에 계신 선배님들에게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왜 행진을 하는지 저들에게 똑똑히 보여줘야 합니다. 우리는 매주 토요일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이렇게 행진을 하고 있습니다. 인도에 계신 선배님들 태극기 들고 인도로 가시면 우리가 분산돼 버리고 말 그대로 오함기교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들 오셔서 함께 같이 행동할 수 있도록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진행이 늦은 이유는 저쪽에 앞에 지금 순서도 있는데 오늘 사람들이 많이 왔습니다. 그래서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 해병대 전후국민까지 다 오셨기 때문에 이렇게 늦은 겁니다. 우리 행진 잘 할 수 있도록 인도에서 차도로 오셔서 같이 함께 행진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태극기를 가지고 인도로 가시는 분들 차도로 오셔가지고 차도에서 우리 다 같이 함께 행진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태극기가 서울 시내가 가득 찼습니다. 지금 태극기 세력이 들어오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세월호 천막까지 왔습니다. 저는 서울시청에서 세월호 천막까지 들어왔습니다. 잠시 후에 여기서부터 방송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서울 시내가 태극기가 가득 찼습니다. 가득 찼고 문재인 정권은 안 내려올 수 없는 상황에 와 있습니다. 민심이 완전히 폭발하고 있습니다. 분노해가지고 폭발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내는 태극기가 가득 찼습니다. 자, 방송을 종료하고 또 계속해서 연결해서 방송을 해드리겠습니다.